그냥 아니 누구 알아? 누구 알아? 여기서 누구 알아?
맞아요?
어. 알아?
고메.
안 해, 안 해.
오메킴, 오메킴.
그리고 몰라요.
어? 야, 너 조심해. 너 소주병으로 머리 맞을 수도 있어. 여자 안 좋아해.
몰랐어요. 아, 진짜 농담 아니고 맞아본 적 없죠?
연초부터 도재욱은 쌓여진 여성에 대한 불신으로 여혐 이미지가 생기게 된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한역캠의 복잡한 연애사에 대해서 성지를 쓰게 되었고 도재욱은 이후 남성의 대표이자 성자로 불리게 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 좀 시켜주세요. 자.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도매. 회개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대박을 쳤어요. 네. 자, 물량이 부족하면 제재! 졸잘 무너뜨리고 4강에 올라가는 도재욱 선수.
또한 이 시기 도재욱은 스타 BJ로서 최고의 기세를 보이기도 했다. 토스 도살자 조일장을 상대로 그는 예상을 없는 플레이로 생애 첫 ASL 4강에 진출하게 된다.
그래서 일장이랑 상대가 결정되고 나서 뭐 개인 방송 있었는데 뭐 조문 왔다, 육개장 먹으러 왔다 이랬는데 육개장보다는 제가 진짜 멋있는 경기 보여드려서 최고의 음식 대접해드릴게요, 진짜로.
안 채웠어요.
이게 interceptor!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Interceptor 업그레이드가 안 된 것 마냥 캐리어 숫자 대비 지금 너무 적은데요.
네. 그리고 자원 테란의
이게
이렇게 허용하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건물 짓는 걸로
하지만 4강전에서 염보성의 환술에 걸리며 아쉽게 결승 진출은 실패하게 되었다. 이후 도재욱은 무클랜의 대표 선수로 클랜대전에 출전하게 되었고
대한 그런 자신감은
병력이 왔습니다만 GG!
GG! 만만치 않습니다, 무클랜.
그렇죠. 중원을 지배하는 물량의 도재욱, 여기서 상대 송병구 선수의 물량으로 정리하고 1승을 무클랜에게 안겨줍니다.
그렇습니다. 성불하라라는 이런 그 합장 세레머니였죠.
예, 도멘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 역시
올 초는 그에게 있어 스타 BJ로서는 최고의 성과를 낸 시기라고 볼 수 있다.
엔트리 그대로 지켜냈습니다. 아, 음악부터가 남다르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도재욱을 위한 조. 오로지 도재욱만 생각하겠다. 지금 도재욱 선수를 또 이제 사랑하는 팬분들이 이 음악에 맞춰서 손을 모으고 계십니다.
예.
네, 도재욱의 힘.
예, 도멘.
하나만 와도, vulture 하나만 와도 이거 너무 이득이에요.
미드에 계속 와요. 계속 와요. 아, 이거 입구가 뚫리는데요?
넥서스가 3개인데.
터져요.
예, 그 dragoon들 두 기가, GG.
GG. 오늘 1경기 윤철.
기세 좋게 시작했던 시즌3, 하지만 첫 경기부터 꼬이게 되는 도재욱이었다.
본인의 개성이 가득 담겨있는 이런 경기를 통해서 각자 이제 1승씩을 거두고 최종전에서 맞닥뜨렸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더
예, 뒤에서.
38광땡을 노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없거든요.
예.
아, 이거 뭐 그래도 계속 zealot들 꾸준하게 달려오곤 있습니다만 아까보다 훨씬 수월하게 막을 수 있죠.
그렇죠. 아, 오늘 김승현 선수가 승부수 뛰었는데 GG.
아, GG.
아, 후진 two gate 들어갔는데 이 dragoon에 막혀가지고 이번 승리 따내지 못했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가 그래도 막아내네요.
그러니까요. dragoon을
위기의 순간 오맥김의 후진 two gate를 가볍게 막으며 두 시즌 연속 8강에 진출하게 되었다.
승리를 따내면서 4강의 이름을 올려놓은 선수들과 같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 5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스톰 한 방으로 안 돼요.
자, 추가 또 오나요? 자, 아래쪽까지 와요. 밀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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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리네.
자, 무너지는데요.
뚫어버리네요. 뮤탄 특공대가, 뮤탄 특공대가
무너지는데요. 네.
이게 막상
네. 앞서 자신이 패배했었던 경기 GG.
뚫어버리네요. 제재!
제재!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바로 캐치해서 이기는 방법을 찾아내는 김민철.
8강전에서 김민철을 맞아 분전했지만 아쉽게 한 세트 차이로 패배, 시드를 놓치게 되었다.
약간
흑인이랑 사귄 여자들은 한국 사람 못 만난대요.
뭐, 아니 그런 뭐 우스갯소리를, 아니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 왜냐면 한국인도 또 이게 또 그 조선의 또 포스가 또 알죠, 여러분들 또.
한국인 중에서도 흑인 유전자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아니 내가 듣기로 도재욱님은 흑인이야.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목욕탕에 앉으면 자요. 바닥에 자요.
진짜.
멍치지 마요.
순수한 상태에서.
아, 이분은 흑인이고
순수한 상태에서.
네?
순수.
그러면 이렇게 다 올리면 배꼽에 자요?
나라로 치면 약간
조용히 봐. 다 올리면 배꼽에 자요?
아, 아, 너 이렇게, 야, 그거는 흑인 중에서도 특S급이야.
배꼽, 그 배꼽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의 배꼽 위치가.
어?
흑인 중에서도 특S급이야, 배꼽은.
배꼽 거기 달랑말랑한 사람들 많던데?
약간 나라로 치면 이분은 아프리카고 나는 약간 러시아 백인 느낌. 알죠?
너도 모르.
자기야, 나 부탁이 있어.
뭐 어떤?
하나가.
내가 그때까지 비밀이었는데 나 더 이상 흥분이 안 돼.
아, 이런 거 많아.
욕 좀 해주면 안 돼?
야, 이 씨발 새끼야.
더 해줘, 막 이러면서.
야, 이 개새끼야.
아, 좋아. 더 해줘.
뭐야? <laughs>
더 세게 해줘.
남성의 대표주자가 되어 스타가 아닌 토크방송에 출연하게 된 도재욱. 어떤 누나들한테 욕만 오지게 먹게 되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도재욱, 이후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게 된다.
나는 근데 너무 아저씨야.
오빠죠, 오빠.
그댄 힘이 들 때 오히려 날 위로하네요.
하나, 둘, 아,
권혁진 일주일 만에 방송 복귀.
뭐해? 게임. 왜 이렇게 해?
어? 앞마당도 없다. 뭘까? <laughs> 떨린다. 뭘까?
아, 씨발.
본업인 스타도 집중을 했던 도재욱, 호기롭게 우승을 목표로 ASL 시즌4에 참가한다.
네, 그러면 이번 시즌 목표는 어디까지일까요?
제가 시즌 3개 다 참가를 했는데 8강, 16강, 4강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결승 가보고 싶은 게 제 일단 목표예요.
오, 결승.
확장이 이미 돌아가고 있는데요.
정윤종 더욱더 날카로운 컨트롤 보이면서 이번 경기 도재욱 선수를 탈락시켰어요.
하지만 아쉽게 24강에서 좌절하게 된다. 충격을 받은 도재욱은 힐링을 위해 중국으로 향하게 되었고,
저 투링이 이제 난입을 하면은 이 zealot이 그 저글링을 막으러 가는데 택용이 같은 경우는 그 zealot을
그냥 이 지역에 있던 저글링들이 아까 그 침투하는데 사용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위에 빈틈 zealot 하나 찔러 넣으면서.
probe로, 저글링을 probe로 막고 zealot은 달리는 판단을 했어요.
돌아온 도재욱, 이 시즌 ASL에서 도재욱은 해설로 상종가를 치며 믿고 보는 도재욱이라는 찬사를 받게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유튜브를 잠깐만. <clears throat> 다시 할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2017년이 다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제 2017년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2018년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내년에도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